그러니까 착한 애가 형. 제가
아, 아까
가라 가라. 아씨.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커버링이 너무 좋던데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 승환이.
똥땡이가.
나 저도 아무것도 몰라.
진석 주고 가야 돼. 가운데 주고 가야 돼.
간다 간다.
사이드 사이드. 땡겨 땡겨 땡겨. 올려 올려 올려. 뭐야, 안으로 놓지 마. 붙는다 붙는다.
아,
스톱 스톱.
같이 나가야 돼.
스톱 발밑 발밑.
동건이랑
가운데.
자신감을
축구 안 좋은데?
동건이요. 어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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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뒤에 하나.
현준이었어.
에이 가운데 뒤에.
어제 그 아니 안 왔어. 지호.
야, 오른쪽 들어온다.
현준이한테 야, 죽여버려.
역시.
운동 능력.
키 컴보다 더 높다.
다시 올리자 다시 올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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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자.
왜
우리한테
한명 찾아야 돼.
집중해야 돼.
붙어줘. 영식 영식. 혼자 혼자 혼자. 영식 반대.
자, 올리자 올리자. 말.
화이팅 화이팅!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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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잡아 잘 잡아. 오케이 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 경진아 해야 돼. 해줘 해줘. 말해 말해. 자 반대 있고.
비사.
가운데.
됐다 한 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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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바로 지 마, 바로 지 마, 바로 지 마.
못 오게 못 오게.
가자 가자. 기다려. 아, 네,
나이스. 바로 반대 경진아.
준비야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돌자 돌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있다 가운데 있다.
자 뒤에 가운데다. 가운데다 가운데다. 지켜! 지켜! 아 진짜 있어. 아 진짜 있어. 뒤에 돈다. 민아 해야 돼. 아 나이스. 가야 돼 가야 돼.
절대 안 나가.
반대 있다 반대 있다. 가운데 가운데. 아씨. 나이스.
간다 뒤인다.
헤이 출발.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줘 끝까지. 헤이. 태우. 미안 미안.
로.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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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아 간다 차이 간다. 돌아 돌아 돌아. 쉬운 거 쉬운 거.
올려 올려 올려.
혼자 혼자 진짜 혼자. 미안하 미안하. 붙는다. 아 프리 프리 프리. 야 우리가 급할 필요 없어. 올리자 올리자. 왼쪽 왼쪽 왼쪽. 왼쪽이다 왼쪽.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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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한명 또 줘.
신경 하려면 일단 안 했어. 눈이랑 심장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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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내 선수 중에 한 명
동성이 여자친구랑 그거다.
아, 어우,
남는 게 없어요. 남는 게 없어요. 맨날 하는 말 그거 아이가. 그래. 남는 게 없어요.
어?
동이 팔 다친.
오.
아, 야이씨. 아이가? 아니면 벤제마.
아, 다칠 것 같다.
사이드 사이드. 내려와 내려와. 영진 뒤에. 영진 내려. 민서. 뒤 간다 뒤 간다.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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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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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우리 잡아내려 잡아내려.
가라 가라. 천천히 천천히. 재유한테 주고. 가라 가라. 천천히 천천히. 저기 남이 들어가야 돼. 우선아 좁혀. 네가 좁혀야지 우선아.
내려 내려 내려.
야야야야야 죽고 있잖아. 정아 땡겨줘. 올리자 올랐었다. 돈다 돈다. 돌아 돌아 돌아. 중고 중고 출발.
안돼. 정아. 우와. 니가 원돈 쳤었는데.
아, 뻘쭘하네. 이러면 좀 적응이 안 된다.
왼쪽 왼쪽.
우와.
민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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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서구.
민서구
자 돌자 돌자.
저는 그 일직선 드리블 못 하잖아요. 저는 막 잡고 이런 거 못하고. 저는 그냥 무조건 일직선 직진 일방통. 일단 그때 조컨 형이 저보고 육상부가 이러고.
가운데 가운데.
최대 입신데요 하지.
최대 입시 아닙니까 하고 바로 맞을 것 같아요.
잡아줘 잡아줘.
창고 놀라라네.
오대 왼쪽 봐라.
갖다 붙여라.
뒤에 뒤에. 걸어 걸어 걸어. 오케이 오케이.
안돼! 괜찮아 괜찮아.
위에서 위에서.
짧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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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자 이거 가자. 가자 나가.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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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혼자 혼자 같이 해줘 같이.
혼자 혼자 저런 뒤에 뒤 둘. 앞으로. 혼자 턴. 없어 없어 없어.
Good shot. 다시 경기장에서 말해야 돼 말. 잘하고 있어.
불발.
가운데 가운데.
야, 진짜야. 다들 오늘은
예.
운동 복귀도 시작해.
살려봐. 해라. 해라. 야, 준바. 오른발. 아니야.
뒤에 뒤에. 저 뒤에 하나.
오른발 차야 돼. 뒤에.
오케이 중국. 저 가운데 들어온다.
중국 됐다 그만 들어. 경진.
네.
아, 됐어. 봐. 야, 밀어놔. 골대로. 밀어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아, 불어.
여유 있다, 여유 있다.
경진.
사이 사이 사이.
아, 혼자.
됐다.
나이스. 뒤에 줘.
중국어 해, 중국어 해.
아니야, 와.
저기 바로 앞에.
형 주는 거, 형 하나 더, 민서 하나 더.
볼 보자, 볼. 들어가는 거. 혼자, 저기 혼자.
혼자.
들어가.
형, 영.
아, 나이스.
예. 바로.
중국 앞에, 중국 앞에.
아, 자, 레브.
자, 사람 봐, 사람. 자, 사람 보고, 사람 보고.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야 돼.
간다, 간다.
왼쪽 돈다.
올라가죠, 같이 올라가죠.
올리자, 올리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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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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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나이스, 나이스. 혼자. 죽는다. 여기, 여기, 여기.
잠깐만, 잠깐만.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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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간다, 간다. 봐봐, 영호, 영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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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good.
까비, 까비.
간다, 뒤에도 간다, 뒤에도 간다. 가운데, 가운데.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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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더 올려. 하우스. 때리면 다 되는 줄 알아.
주빠, 주빠 이거 아니야?
와, 주부가 나가고 있어.
사람 봐, 사람 봐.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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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한명 죽는다. 혼자,
사이, 사이 패스. 여기다. 사이 패스만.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혼자, 혼자, 혼자. 잡아, 잡아, 잡아. 혼자, 뒤 간다, 뒤 간다, 뒤 간다. 오, 여기 뒤에, 뒤에.
나온다. 안 돼.
형님, 니가 따라가면 안 돼.
까비.
볼 봐, 볼. 저거 봐, 저거 봐. 하면. 혼자. 형 벌려, 형 벌려, 형 벌려.
가자.
뒤에 가운데. 넣어줘, 주방 넣어줘.
올라와.
옆에, 옆에, 옆에 들어간 거. 중국아 해, 중국아. 뛴다, 뛴다.
수비 가운데, 가운데.
아, 진짜.
청구 잘 섰네 선수.
진석, 진석. 석 다시, 석 다시, 석.
올려, 올려.
괜찮으면.
여기 빈다.
말 크게 말 크게 말 크게.
우동이 봐, 우동이.
같이 압박해줘 같이.
나와 돼, 나와 돼. 뒤에 뒤에 필수 뒤에 하나. 오대 해. 오대. 내려 내려 수비 내려. 가운데.
뒤에 가운데 도는 거.
반대 크게 뒤에 뒤에. 말.
주고 내려와 내려와 주고 내려와.
아 돌자 돌자. 나이스 킥. 정환 내려와.
나 키 간다 키.
영우째.
알렉스 준비 좀. 앞으로! 앞으로!
뒤에.
안돼 비. 안돼 비.
설정할게요.
볼볼.
긴장하면은
기다려 기다려. 교체 교체.
미들.
예, 희철. 어? 예, 교체.
못 뛰겠어요.
개꼬맹이. 개꼬맹이.
돌아가 돌아라.
니 머리 잘한다. 무슨 잡초가 씨발 계속 뽑아볼래.
걷어.
됐다. 아우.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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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붙는다.
앞으로.
희철 자리 잡으면서 하자. 호흡하면서.
자, 동진 앞에 보자.
마지막 다 간다, 끌고 간다. 뒤에 온다. 자, 자, 붙여야 돼.
올라온다,
라인, 라인, 라인. 위에서 해봐, 위에서 해봐. 나오는 거 윤기 간다. 나도.
볼봐. 수비 내려.
잡아 잡아 잡아. 야 집중 집중.
혼자 혼자
다시 사이 나온다.
혼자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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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킥.
야, 뒤에 뒤에 사오 한명 한명.
간다 간다. 같이 가야 돼.
온다 온다 온다. 라인 봐 라인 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
대성.
아 했는데 아. 경고 경고.
괜찮으세요?
말하지 마.
괜찮아. 말하지 말고 괜찮나?
영우 안으로 집어넣어. 집어넣어 올려.
공장 시작해봐라.
안으로 집어넣어.
벽 3명 3명.
위험하게. 다이렉트로 퇴장 있다. 두 명이다 뒤에.
야 집중 집중 마무리. 잠깐만 잠깐만.
어?
대시 대시 대시. 됐다.
아 내리자.
빨리 와.
가!
가운데 가운데.
야 임마! 괜찮아. 이런 씨.
다시
돌아 돌아 죽는다. 야 놀자.
감독님. 야, 못 먹어 못 먹어.
킥 간다 킥.
칭찬해도 못
킥 쳤네. 잡고 용 뒤에 화이팅. 아 괜찮아 형 괜찮아.
천천히.
라인 보자. 반대로 라인 봐.
붙여. 라인 라인 라인.
혼자 혼자 혼자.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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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우리.
뒤에 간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돌아 돌아 돌아.
땡겨와줘 땡겨와줘.
태우 태우.
다시.
저라 저라.
이게 뒤에 체크만.
가자 가자 가자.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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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게.
사이드 쳐줘 쳐줘.
라인 돈다.
가 가.
저라 저라 저라
돌아 들어가서 봐야 돼.
하나 하나. 쉽게 쉽게 쉽게. 해줘. 안돼.
가! 가! 가!
나이스.
가! 가! 마무리! 나이스!
빠무 빠무.
이승우. 와, 지렸다.
존바무 존바무.
야, 이승우 때려버리라고. 주빠. 야, 내 나가는 줄 알았다. 주빠 나이스.
굿.
자, 1분 남았어요. 1분 집중.
정석.
속도 늦출 때부터 뭐 하는 거야. 진석 1분 그냥 하죠. 1분 1분 1분. 자, 1분 1분. 야, 집중 집중.
민서! 집중해라, 니가.
예. 자, 끝까지 끝까지. 좋아. 자, 자, 킥 간다, 킥. 킥 간다. 킥 간다.
지금 나가, 한 발 나가줘. 지금 나가.
없어 없어 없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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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근데 진짜 그렇게 안 바꿨어.
자, 올리자 올리자 올리자. 넥스트 들어가야 돼.
킬! 더 끝내자! 에이!
자,
더! 내려! 야, 빠야!
마지막 집중해. 야, 없다. 기다리.
자기 자리, 나가야 돼. 쏘면 안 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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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앞에 영우.
뒤에 붙는다.
엉덩이 차고, 엉덩이 차고.
야, 물 좀 들고 온나 물.
물. 저는 괜찮아요. 괜찮아요.